입장 준비 중입니다.
이것으로 동아리 공연을 마치겠습니다. 멋진 공연을 선보인 기본군 훈련단 동아리팀에게 큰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시 후 수료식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가족 손님들께서는 계단을 통해 이 층 좌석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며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네, 이제 위로 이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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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빨리 올리고 바로 출발. 우리가 안 돼도 계속 입대하고 있는 신병 천오백삼십 명 지난 십일월 십팔일 이곳 오지발, 제식, 오지발, 제식, 전투 등 실전적 전투를 통해 다양한 목표를 싸움에서 이기고 진정한 공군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든든하고 자랑스러운 여러분들의 아들들이자 공군에 참석한 팔백십이 이병들에게 큰 박수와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일대대 아들이 들어오네요.
여긴데 지나갔는데.
맨 뒤에 있네 우리 아들요. 맨 뒤에 있네. 맨 뒤에 있네.
빡빡 간돌간돌 고생했다. 김태희 고생했어.
아까 살이 빠졌지?
음.
신병 일대대 뒤로 돌아. 총지휘자 부대 차려. 지금부터 병 팔백칠 기 기본보상 훈련과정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지휘관 참모 및 내빈 가족께서는 기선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족 및 친지분들께서는 오른손을 왼쪽 가슴에 올려주시고 노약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개인별 여건에 맞추어 예를 표해 주시기 공군 인터넷 전후에 해당 수상자 앞으로 수여신고 반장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반장께 대하여 경례! 바로 신고합니다. 훈련병 팔백이십오 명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부로 훈련과정 수료를 각각 명 받았습니다.
팔백이십구 명이네.
예, 신고합니다. 반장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이제 팔백칠 기 신병들은 더 이상 훈련병이 아닙니다. 우리의 다짐 연창과 함께 훈련병 명찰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결의!
네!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팀!
훈시 주시고 노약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개인별 여건에 맞추어 예를 표해 주시기 공군 인터넷 전후에 해당 수상자 앞으로 수료신고 반장께서 수료하시겠습니다.
반장께 대하여 경례! 바로 신고합니다. 훈련병 팔백이십오 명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부로 훈련과정 수료를 각각 명 받았습니다.
팔백이십구 명이네.
예, 신고합니다. 반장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이제 팔백칠 기 신병들은 더 이상 훈련병이 아닙니다. 우리의 다짐 열창과 함께 훈련병 명찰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별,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팀!
훈시 신지민 내빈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이중대와 삼중대 장교 및 가족 친지는 행사장 밖에서 가족과의 만남을 실시할 예정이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또한 이동 시 행사장 협조와 관계로 반드시 안전에 유의하여 이동하시
아, 그냥 무릎, 무릎 앉아 할게요, 무릎 앉아. 우리 앞에 안별 무릎 앉아. 아, 소대장.
교님, 뭐야지?